오늘 익히실 단어는 あぶない, あぶない입니다. 골목길에서 불장난하는 남자가 있습니다. 주변에서 이를 보며 황급히 말립니다. 아, 거기서 그러면 불나요. 위험해. 외우실 문장은 아, 불나요. 위험해. 여기서 한국말 아, 불나요는 일본어 あぶない와 발음이 비슷하죠. 즉, 아, 불나요. 위험해를 연상하시고 あぶない는 위험하다, あぶない는 위험하다 라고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예문 한번 들어볼까요? 그는 위험한 사람입니다. 彼は危ない人です. 그는 彼は 위험한 危ない 사람입니다. 人です.
彼は危ない人です。彼は危ない人です。
다음 예문 들어볼까요? 위험한 장난감을 샀습니다. あぶないおもちゃを買いました. 위험한 あぶない 장난감을 おもちゃを 샀습니다. 買いました.
危ないおもちゃを買いました。危ないおもちゃを買いました。
あぶない人, あぶないおもちゃ 모두 명사 앞에서 명사를 수식하고 있죠. 이때의 형용사는 어미 변화 없이 그냥 기본형으로 써주면 됩니다. 오늘의 연상 문장을 다시 한번 반복해 볼까요? 아, 거기서 그러면 불나요. 위험해. 외우실 문장은 아, 불나요. 위험해. 여기서 아, 불나요는 일본어 あぶない와 발음이 비슷하니까 아, 불나요. 위험해를 연상하시고 あぶない는 위험하다, あぶない는 위험하다 라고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고 이 단어에 다른 좋은 연상 아이디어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